호수 처음 봤어. 안 신기해? <laughs> 내려가서 볼까? 됐고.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은 어디 가세요? 수원 가고 있어요?
여기도.
호수공원 갔다가 할머니 만나러 갈 거예요? 2대8. 2대8 하는 이쁘니? <laughs> 이쁘니? 자기야, 어디에요 여기? 광교호수공원. 예! 덥지?
아, 날씨 진짜 좋다 오늘.
이제 반팔 입고 나와야겠어. 짐벌을 사서 처음 해보고 있는데 좋네요.
내려갔어.
흔들림이 없어요. 날씨가 정말 좋아요. 까꿍! 정아, 잘 보고 있나요? 도경아, 호수 처음 봤어. 안 신기해? 응? 아빠랑 코끼리 열차 타고 가자. 출발해요. 안녕. <laughs> 도경이 안녕.
열차 출입문 닫겠습니다. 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
승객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이 탑승하신 코끼리 열차는 꿈과 사랑이 가득한 서울동물원과.
우와. 코끼리.
어.
저기요. 아가씨. 멀리 있으면 보여요? 얼룩말 보여요?
보이겠는데, 이 정도면.
그냥 거미 갖고 <laughs> 그만 놀고. 거미 갖고 그만 놀고.
거미 같구나. 이덕에! 말봐. 졸려? 너 그냥 졸려? <laughs> 너 왜 이렇게 꿈뻑꿈뻑거려?
햇살이 너무 비쳐?
그런가?
사자들이 더워서 그늘 밑으로 다 있어요. 사자야 뭐해. 도경아, 사자 보고 있어요? 보여? 안 보이지? 내려가서 볼까? 응? 내려가서 사자 보자. 저기.
봐. 또 뭐 봐? 그냥 저거 봐봐. 저기. 저기 안 봐.
사자가 다 더워서 죽었어.
저기는 안 봐.
도경씨, 동물원 괜찮으세요?
됐고, 머리카락이나 내놓으시오.
<laughs> 됐고, 치발기나 내놔시오.
아, 뭐라 그랬지요?
아응, 좋아요. <laughs> 좋아요. 우와, 낙타가 바로 앞에 있어.
저게 뭐야? 뭐야? 우와, 저 뭐야? 안 보이나? 아, 됐고. <laughs>
<laughs>
그렇죠.
맛있어? 아, 손 먹지 말고. 아구, 맛있어. 새 바로 옆에서 퓨레 먹고 있어, 도경이. 끄끈끄끈끄끈.
아.
퓨레 먹고 신났어요? 도경아. 이쪽으로 오니까 시간이 오후가 되니까 사람들이 많이 없어요. 도경아, 안녕. 유모차 있는 것보다 나와 있는 게 더 좋아요. 긴긴긴. 끄끈끄끈끄끈. 까꿍. 안 웃어? 까꿍.
오케이.
<laughs> 까꿍. <laughs> 응? 응?
응?
응? 엄마 혼자 안녕. 안녕.